청소기의 혁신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캐치웰 CX PRO 매직타워 N 자동먼지 비움 무선 청소기는 강력한 무선 성능과 자동먼지 비움 기능으로 청소의 번거로움을 완벽히 해소해줍니다. 신상품으로서 최신 기술이 집약되어 있어 손쉽고 빠르게 집안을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동 먼지 비움 기능은 먼지통을 자주 비워야 하는 불편함을 줄여주어 청소 시간을 대폭 단축시켜줍니다. 무선 디자인으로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하며 가벼운 무게 덕분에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뛰어난 흡입력과 편리한 사용감에 대해 만족하며 포토리뷰 작성 시 신세계 상품권 증정 이벤트도 진행 중이라 더욱 합리적인 구매가 가능합니다. 청소를 더욱 스마트하고 쾌적하게 만들어줄 캐치웰 CX PRO 매직타워 N으로 집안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